자, 첫 번째 경기 자 끝나고 자 진영이 바뀐 상황. 자, 대부의 아 뭐야! 잠시만요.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캐쳐 왜 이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소론 이기니까 또, 예, 분노에 이제 월면 낙지 공격이 들어와서, 예, 위기에 빠짐이 죄송합니다. 월면 공격기지 어게인. 자, 죄송합니다. 공격기지가 어게인 되는 상황이고요. 캐쳐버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되었고요. 어허, 낙지 내 이놈도, 아, 이게 아니죠. 이거죠. 죄송합니다. 이거죠. 죄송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I got orders, boys.
잘 나오고 있는, 예. 오! 다시 한번 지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 동독입니다. 반면, 자, 동독 경보병결이 가지고 있고요. 자, MG랑, 자, 1tier 짓고 있는 상황입니다.
Listen up, fellas.
동독 상대로는 라이프맨 승무원, 그러니까 태온다에로 비벼주기가 힘들 텐데요. 자, 아이온 이동 중이고, 자, MG 뽑는 상황.
Gather round. I smell orders.
Orders. 자, 이동해주는 상황이고요. 자, rifleman 두 분대 가줍니다. 자, 조용히 땅 먹는 상황. 누가 보면 또 화면이 멈춘 줄 알겠어. 너무 조용해서. 자, 다음 이동 중 상황이고요. Rifleman 전진 중.
We got orders coming. Knock it off and listen up.
Rock and roll. Listen up.
All right, you dopes, listen up.
Listen up.
Steady up, fellas.
한개 secure
Steady up.
상이고요. MG 꼬리팀 전진 중. 너무 중앙으로 오고 있어요. 일단 거치해놓고 있고요. 자, rifleman 두 분이 나온 다음에 지프 안 갑니까? 3라플 갑니다.
Is ours. Ah, nuts. We got orders coming.
I'm not.
Gather round.
일단은 오, 세게 파고들고 있는 상황.
I smell orders.
어떻게 안다는 듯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대부엠.
Knock it off and listen up.
일단 땅 먹는 중. 아, 땅 먹으면 걸리죠. 어디 있는지 아는 거죠, 이러면은. 저 탐병 대기하는 중. 보자마자 빠진 rifleman.
Ready!
쌈 싸먹는 구도 만들어주고 있는데 제가 공격적으로 해주고 있고요.
Listen up.
빠집니다. Rifleman 스코어 라이플 액션. 일단 약간 신경 쓰게 만들어주고 있죠.
Squad, get ready!
나오고 있는 rifleman 3라플째 나와주고 있고, 굉장히 빨리 끝나고 왔습니다.
Steady up. All right, you dopes, listen up.
저희가 보는 경기는요. 저 탐병 대기 중. MG 이동 중.
Ah, nuts.
Infantry contact.
Someone get us out of here! Gather round.
올라간 rifleman.
I smell orders.
자, 일단 대군 이번 이길지. 일단 16분 만에 끝나가지고 굉장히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실력차로 이긴 건데 barrel play win이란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Frag grenade now available for action.
rifleman 갔다가 MG, 오 MG 그냥 걸어가면 안 되죠. 빠져야죠. 이거 도망가야죠. 그쵸? 도망가야죠. 자, 원거리 싸움 해주는 척탄병들. 하지만 커버가 green 커버 대 자, no cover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기름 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 MG 긁힌 상황이고요. 척탄병 이동 중.
Stand ready! Someone get us out of here! Orders incoming!
오너진 coming. 자, 이 척탄병 왔다리 갔다리 해주고 있고요. MG 이동 중.
We are ready for action.
Reflection.
Yes? Stay low! They've spotted us! Yeah?
Production upgrade accomplished.
Someone get us out of here! Squad, get ready!
Get ready. 이동 중이고 척탄병들 일단 뭉쳐다니고 있는데 rifleman 이동.
We have a lieutenant reporting in for duty.
듀리 중이 나오는 중.
Stand ready! Squad, get ready!
Be advised, ability ready for deployment.
일단은 cavalry rifle 나옵니다. 아, 이거 가려고 mechan이 고른 건가요? 보병이 굉장히 많은 아메리카.
Orders incoming!
<clears throat> Incoming. 자, M2 중이가 안 가고 보병으로 승부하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할지. 잠깐만 이동 중이고요. 자, 이쪽에서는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약간 빠집니다. 빠진 다음에 싸우고 있고, 자, rifleman은 그냥 이거리 싸워주는 중. 총탄! 아, 일단 피해줍니다. 잘 숨어 쐈지만 총탄 피해줬고요. 자, MG로 제압해주고 있는데 자, 달라면 rifleman 일단은 완전 제압했고요. 거의 도망간 MG. 일단 동독도 기름 지키고 미국도 기름 지키고 있는데 munition은 일단 미국이 계속 흔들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assigned fresh Panzergrenadiers.
일단은 기척 나오는 중. 기갑 척탄병. 아, 뭐죠? 수류탄인가요? 수류탄! 어! 아, 이러면은, 아, 위기의 정도!
We are losing Soldaten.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척탄병 갈리고, 가람이 전진 중.
Incoming!
아, 깜짝 수류탄에 당해버립니다.
Knock it off and listen up.
아, 그리고 중이랑 rifleman 기름 흔드는 중.
Listen up.
MG 계속 헤매는 중이고요.
What do you need?
A territory is out of contact.
척탄병 같이 올라가줘야죠. Out of contact. 저도 이 동독할 때 많이 나오는 건데, 이제 미국하고 동독전이 이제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은, 한번 미국의 페이스를 넘겨주면은, 예, 워낙에 미국이 이제 산기를 잘해놓으면은 MG가 활약을 못해요. MG가 자꾸 집을 가는데 동독의 중심은 MG란 말이에요. 이 MG42.
독일이 이제 실제로 전쟁을 할 때도 MG42 중기관총을 위주로 이제 플레이를 했고, 게임에서 중기관총 위주인데 지금 라이플 여기 지금 파고드니까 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튜어트까지 준비 중. 아, 너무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다행히 2tier 지어놓은 다음에 팍 준비하죠. 6, 7, 8인데 자, 지금 7분 때 스튜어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7분에 스튜어트 누르는 게 아니라 7분에 스튜어트를 뽑는 아닙니다. 일단 수류탄 같이 던졌지만 아, 너무 빨리 던졌고요. 아, 데미지 없이 도망가는 중이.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자, 땅 먹고 있는 중. 첫 한면 전진 해서 일단 기름 건드려주고 있지만 아, 땅이 완전 지금 미국 땅이 미국 땅. 안 잡고 연막탄 써주고 있는데 늦었죠. 기척 달라붙고 있고요. 자, 바로 기척보다 도망가는 데브엠. 피이동 중이고 땅 먹고 전진 중 첫 한병들. 하지만 스튜어트 나옵니다.
Heavy truck waiting for deployment.
거기다 엠블까지 나온 상황. 눈맵 하면은 근데 궤도가 정말 이쁘게 나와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궤도가? 이동 중. 스튜어트 나오자마자 팍 누르고 있는 동도. 하지만 판자 파우스트 오는 기척은 그냥 도망가야 되고요. MG 도망가는 상황. 팍 나오기 전까지 어떻게든 이제 맞아야 되는데 일단은 팍 나왔고요.
New anti-tank gun has arrived.
동동 매봉도 필요합니다. 그냥 이 상황에서 일단은 2를 가는 거는 일단은 힘들어요. 확실히 2를 가는 게 힘들지만 여기서 기척을 더 누른다거나 더구나 아니면 예거 command 누를 텐데 일단은 척탄병 갈렸으니까 3척탄에다가 이제 기척에서 예거 command 가는 건 안되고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기척탄에 3기척 그리고 이제 기척 하나에 예거 command가 나쁘지 않습니다. 달라붙고 있는 척탄병, 아니 달라붙고 있는 라이플맨 척탄병 녹여주고 있고요. 중이 톰슨이라 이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도망가는 중. 스튜어트 너무나 강한 거 압박 잘해주고 있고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Scout car has arrived.
이동이 좀 같이 줍니다. 2 나와준 상황.
Some reconnaissance.
라이플맨을 도저히 막기 힘드니까 가져오는 건데요. 이런 다음에 그럼 에고 command 가는 거죠. 일단 2가 운영을 잘해야 됩니다. 근데 텔러마인 깔고 끌어들여야 돼요. 근데 메딕 벙커 만들어야 되는 상황. 메딕 벙커 아직 munition이 없어요. 동동에게 소중하지 않은 자원은 없습니다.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Scout car awaiting orders.
Scout 8 for orders.
Leichter Panzerspähwagen reporting.
Reporting. 자, 이동 중이고요.
Ready for action.
척탄병 전진 중. Under attack 하면서 싸워주고 있고 원거리. 긁는 중. Ground infantry 하면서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긁고 있지만 어려 보입니다.
Panzer Grenadiers standing by.
에어컨 전진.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이거 발라.
222.
Send.
Infantry. 팍 하나. 여기서 동독은 팍 하나 더 가면 됩니다. 딱 하나. 팍 하나 더 가면 돼요.
We are losing a sector.
자, 일단 돌파하고 있는 기계소총병 도망가야죠. 척타면 도망가야 되고요. 이대로 빠진 다음에 일단 메디펑크 만들면 됩니다. 딱 메디펑크 만든 다음에 위장복 업글, 위장복 업글. 척탄병은 일단 위장복 업글부터 해줘야 돼요.
Infantry firing on us.
라이플맨 기술이 있는데 못 던진 상황이고요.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네, 갑니다. 위장복 업글이 중요한 점은 단 하나예요. 예. 은신 상태에서 공격을 할 때 ambush 효과가 생기는데 그게 달라붙는 유닛들한테는 굉장히 치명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방향을 잘못 잡고 있어도 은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공격을 안 당해가지고 방향 잘 잡아줘요. 방향을. 예를 들어서 이제 척탄병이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 라이플 이쪽에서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쪽으로 돌리는 사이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없애줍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데미지 격감도 있기 때문에 가주셔야 됩니다. 자, 네오커맨도 MT 잡된 상황. 동독 기름 지키면서 플레이해주고 있고요. MT 밀어붙이는 2. 중. 됐고 왔는데 척탄병 주변에 있습니다. 팍 거치해준 다음에 ground kick 한방! 아, 잘 맞추고요. 뒷나가는 파. Victory point 3개 뺏겼습니다. 톰슨 때문에 일단은 원거리 싸움 해주고 있는데 바뀌어보 가나요? 메디펑크 만들 준비해주고 있는 동독. 하지만 munition 없어요. 계속 말리는 상황. Victory point 넣어주고 있는 파이오니어. 척탄병 그냥 나갈 수밖에 없죠.
이동하고 있는 에브 커맨더 팍도 이동 중. 스튜어트가 반대편 올까봐 바로 대응합니다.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아, 스튜어트는 근데 여기서 그냥 수리 중이고요. 비포 먹자마자 막 올라오고 있는 아메리카 보병들 팍도 거치해줘야죠. MG 거치. 아, 근데 은신이 안됩니다. 에브 커맨더 일단 빠지는 중이고요. MG로 중이 압박. 아, 연막 칩니다. 바주카는 일단은 계속 쏘아주고 있는데, 아, 이는 그라운드 키 마찬가지로 해주고 있고요. 노커버로 쏘고 있는 <coughs> 죄송합니다. 목 상태 잠깐 안 좋아졌네요. 파악도 부시 너머에서 그라운드 키 노립니다.
Armor ready. Armor ready.
가는 중. Stand by orders.
What the hell am I meant to do with these?
Get ready.
Green can be.
뒤로 보는 중.
We need some reconnaissance. Leichter Panzerspähwagen reporting.
전진해야죠. 충원 중.
The sector has been cut off.
오! 이 빛나갖고 다행히 살아갑니다. 이거 덕분에. 자, 왔는데 파는 못 쏘고 있고요.
The Scharfschütze has arrived.
자, sniper가 나오는 동도. 자, 개개에서 미국 기름 잘 먹고 있고. 자, 소론이 찍은 것 같은데요. 그죠? 소론이 찍었습니다.
Get us out of here!
판정을 하기야 하면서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자, 건물 들어가준 기초 바로 나와야죠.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이래 커맨더. 오케이.
The enemy has broken our supply lines.
Formation 붙는 중. Sniper 전진해줍니다. 뼈. 아, 근데 톰슨 이제 들고 있어도 기척이 아픕니다. 더럽게 아파요.
Get us out of here!
아, 톰슨 더럽게 아프죠. 근데 톰슨도 아픕니다, 많이. 양쪽 다 영혼의 맞딜. 동도군 2단의 파기도 필요하죠. 이 수리도 안 되고 있고요. Sniper로 갉아먹기 중. Sniper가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야죠. Sniper가 시야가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단일 시야로 못 죽입니다. 자, 앞에 텔론바인 대기 중. 앞에 하네. 뒤로 빠진 M2 중단총. M2 지점 갔다가 압박 잘해주고 있는데, 아, victory point를 못 먹고 있어. Victory point를.
어쨌든 아까 또 잘해주고 있고요.
Ready. They're moving on the flank.
팜파. 근데 팜파 쏠 수 있죠? 티어2 일단은 엠파 바주카로 일단 싸가지고 척탄병 괴롭히고 있지만 데미지 안 들어가고요. 아, 이게 이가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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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갓겜 때문에. 아, main gun main gun main gun main gun main gun main gun. 아, main gun 안 되나? Main gun 안 되나요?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스튜어트 계속 이동 중인데 아, 결국 못 잡고요. 빠져나가는 이 장갑차 라이플 대시를 못 쏘고요. 또 스튜어트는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살아가는 스튜어트인데 뭐야?
You need something?
The enemy has dealt us a blow.
바주카야. 바주카 죽었나요? 대슈로 죽었나요? 아, 대슈를 맞고 사망합니다. 흔들리고 있는 동도. 스나이퍼 이동 중.
The enemy has driven a wedge in our lines.
빠진 중. IMG로 잡혀주고 있고요.
Light artillery barrage at your command.
해줘, 컴온. 그렇죠, 원거리 타운들. 자, 전진 중. Under fire. 카브라이프맨 전해주고 있는 척탄병들.
The HQ has been upgraded.
아, munition이 없으니까 LMG도 안 달리고 있는 실정이죠.
Medium armor and rocket artillery is now available.
스튜어트 이동 중. 아, 지각 미국, 지약 동독. 아, US vs OP did nerf 소리 나오나요? 그 사이에 76mm 셔먼 나옵니다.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Tank support each here. 셔먼 ready. Enemy infantry.
Sherman ready to go.
셔먼 ready to go. 파기 더 필요해 보입니다. 동독은. 일단 3tier 지어야 되는데 3tier 지을 manpower는 있지만 4, 5를 갈 manpower는 없죠. 248대 428점.
We are losing a sector.
이 속도라면은 victory point 30분, 네, 34분쯤에 경기 끝납니다. 35분쯤에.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두 번 가는 M2 중기관총 76mm 셔먼 나왔고요.
Send your orders. Button her up. Big push coming.
네.
Enemy infantry! We've got engine damage! They're on the flank!
Engine damage.
Armor ready. We're losing a capture point.
Capture point.
이름 76,000원 안 밀고 들어오는데, 자, MG랑 기척 여기 있고요. 팍은 너무 무리하는 건가요? 팍, 아, 너무 무리인데 이거. 아, 위험합니다. 아, 팍 깔리면 안 돼요. 터보 준비 중. 아, 근데 수류탄까지. 아, 팍 기척도 잡긴 했지만 200짜리 팍 갈리고요.
The enemy has destroyed an anti-tank gun.
자, 네오 커맨드로 빠르게 먹는 중. 76,000원 팍 쏘고 있는데, 안 맞고요. 아, 몸으로 때우기. 근데 어택상 찍고 있는데 바주카 싸봐 의미 없고 첫 화면 갈린 상황.
We have lost this.
아, 팍 살릴 수 있나요? 팍 살릴 수 있나요? 아, 못 살릴 것 같은데요. 아, 갈리고 당연히 갈리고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자,
Redouble your...
아, 계속 흔들립니다.
We have lost an MG team.
공도 스토브 나왔지만 병력 다 갈린 상황.
Standing by.
19분 지금 흘러가는 경기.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Sector. Come here.
Our lines of supply are disrupted.
Disruptive.
Stuka AT support standing by.
오, 대션 먹고 엠파.
Our brave infantry is dying.
Infantry is dying. 아, 스토그 터지면 경기 말입니다. 아, 대부엠. 아, 미국으로 동도 아주 그냥 흔들면서, 아, 아까 졌던 경기를 바로 극복해줍니다. 328, 180점으로 일단 대부의 승리 가져갑니다.